안녕하세요. 폴리마린 부매니저 남편이 조아입니다. 오늘 영상은 폴리마린에서 새롭게 런칭이 되는 케이로스라는 자이로 시스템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폴리마린에서 판매되는 자이로 시스템은 중국 지유자이로라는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2014년도부터 자이로 시스템을 판매하여 현재 중국뿐 아니라 일본, 이탈리아, 호주, 러시아, 싱가폴, 터키, 말레이시아 등 세계 각국에 판매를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일단 대표님 설명 영상 한번 들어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폴리마린 대표 피카소 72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침 일찍부터 저를 부르신 이유가 어떤 걸까요?
남편이 조아님이 부르셨잖아요. 아침에. <laughs> 빨리 가서 찍어야 된다고.
네, 네, 빨리 찍었어야 했어요.
자, 오늘 간단히 자이로 stabilizer라는 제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제품은 자이로 원리를 이용한 자이로 stabilizer라는 제품이고요.
네.
주요 기능은 배가 너울이나 바람에 의해서 흔들리는 것을 95%까지 잡아주는 멀미를 없애는 기기라고도 <laughs> 쉽게 말할 수가 있고요.
네. 네. 아, 네.
이제 좌우 롤링, 좌우로 흔들리는 걸 롤링이라고 하고, 배가 앞뒤로 흔들리는 걸 피칭이라고 해요.
네. 네.
이제 롤링에 대한 아주 확실한 탁월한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요.
네.
이 자이로 원리를 이용해서 배가 기울어질 때 반대 방향으로 힘을 주면서 기울어지는 각도를 줄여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배 멀미도 없애겠지만 사실 배를 타고 나가면 롤링 때문에 넘어질 뻔하는 경험들 누구나 하시잖아요.
그렇죠. 이제 뭐 맞습니다.
안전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선상배들을 많이 타보셨겠지만 제주도 같은 데 가면 너울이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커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 가만히 이렇게 낚시를 하다가도 몸이 앞으로 기울어졌다가 뒤에 깜짝 놀랄 정도로 큰 너울이 오는 경우들이 있는데, 네, 그런 경우에 굉장히 겁도 많이 나고 또 바다가 가까워졌다 멀어졌다 하기 때문에 멀미도 빨리 올라오거든요.
네. 저 빠질 뻔했어요. 네. 네.
그런 상황에서 이 자이로 시스템을 켜졌을 때는 각도가 많이 움직이는 거 한 40도 50도씩 움직이던 게 3도 5도 요 사이로 줄여줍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렇게 너울이 큰 날에도 아주 편안하게 낚시를 할 수가 있다는 거고요.
네.
또 이제 어민들 같은 경우에는 좀 험한 날에도 조업을 나가기 때문에 이제 갑판 위로 걸어 다닐 수가 있어요.
맞아요.
걸어 다니다가 큰 너울을 만나면 미끄러 넘어지는 경우들도 많다고 하시는데, 얘를 켜놓고 작업을 할 때는 배가 많이 안 기울기 때문에 롤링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조업을 할 수 있는, 안전에도 도움이 되고 또 달리면서도 얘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런 사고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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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연료 효율도 좋아지고 안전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지금 한국에 들어왔을 때 이름이 이 이름인 건가요?
예, 지금 케이로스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고요.
네.
Korea Gyro Stabilizer 줄임말로 케이로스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그럼 현재는 한국에서 생산되는 곳은 없는 건가요?
국내에 생산하는 업체는 아직 한 군데도 없고요.
네.
세계적으로 유명한 업체들이 미국 제품이 있고, 뭐 많이 아실 거예요.
네.
C로 시작하는 이태리의 M으로 시작하는 제품이 있고, 일본의 대기업에 생산하는 제품이 있고, 이제 여러 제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중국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 여기 지우자이로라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회사 이름 못 들었어요.
지우자이로라는 중국에서 자이로 stabilizer 시스템을 최초로 개발한 회사고요.
지유자이로? 네.
지금 기술력은 지금 미국 제품의 기술력까지 따라와 있고요.
네.
가격은 미국 제품의 한 절반 정도 되는 가격대로 저희가 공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요만한 사이즈가 배로 따졌을 때 9m급, 5톤급에 장착하는 사이즈가 됩니다.
아, 이만한 사이즈가요?
무게는 130kg 정도 되고요. 이 안에 있는 자이로 시스템이 좌우로 움직이면서 시스템을 잡아주는 거죠.
네. 그러면 이 5톤까지 가능하다는 거고, 이거보다
예. 더 큰 사이즈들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200톤까지 잡아주는 자이로가 지금 지우자이로에서는 개발이 되어 있고 상용화를 하고 있어요.
오, 네. 아,
중국의 관용선들에 제일 많이 납품하는 업체가 여기 지우자이로라는 업체고, 중국 내에서 점유율이 제일 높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 매장에도, 폴리마린 매장에도 두 대가 들어와 있던데 그쪽으로 한번 숑 이동해 봐도 될까요?
저희 두 대가 여유분으로 더 들어와 있습니다. 네.
대표님 지금 매장으로 숑 하고 날라왔는데요.
짠! <laughs> 지금 요 브랜드, 요 로고 찍혀 있는 브랜드 지우자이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요 회사의 로고죠.
<laughs> 네. 아, 그러면 중국에서는 지유자이로고 저희에서는 케이블.
저희 한국에서는 케이로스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됩니다.
네. 지금 두 대가 들어와 있는데,
두 대에 작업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네.
한 대는 남해 쪽으로 갈 거고, 한 대는 동해 쪽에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아, 네. 대표님, 지금 얘가 사이즈가 같은 쪽으로.
사이즈가 달라요. 예, 요 좀 작은 사이즈는 여기 이제 말씀드렸던 5톤용이고, 얘는 7톤용, 7톤, 8톤까지 잡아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네. 아, 네. 아,
설치할 때 아주 전문적 기술이 필요해서 저희가 설치할 때는 본사에서 파견 엔지니어들이 설치를 해줄 거고요.
네. 네. 그거는 굉장히 좋은데요.
예,
그러면은 공장에서 1년 동안은 전문적인 엔지니어가 와서 저희 엔지니어를 도와서 협업해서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엔지니어가 와서 설치를 해줄 거고, 그렇죠. 예, 저희가 1년 동안은 또 엔지니어가 파견을 하고 같이 출장을 가서 설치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노하우를 하나하나씩 익혀서 설치뿐만 아니라 뭐 AS 이런 부분들을 다 커버를 할 생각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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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가격이 얼마인지.
지금 요거 5톤용으로 봤을 때, 한국 돈으로 봤을 때는 비교를 하자면 미국의 가장 유명한 세계 점유율 1위인 제품과 비교를 하자면 설치비까지 다 했을 때 한 5천만 원 정도 들어요.
아, 5천만 원이요?
네, 설치비까지 포함했을 때.
5톤, 아, 네, 네.
또 요만한 사이즈, 예, 5톤 배에 적용한, 그리고 이태리 제품도 마찬가지고 일본 제품도 마찬가지고 거의 그 가격대에서 비슷합니다.
네.
5천만 원 넘어가기도 하고 거의 5천만 원 정도대 형성이 돼 있는데, 저희는 요거를 한 2천만 원 중반대까지 한번 떨어뜨릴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설치비까지는 설치비 포함해서.
설치비 포함해서. 예.
네, 그러면은 지금 옆에 있는 10톤 이하짜리는 얼마예요?
요거 저 2천만 원 후반이나 3천만 원 초반대까지 맞춰보려고 하고 있는데,
설치비라고 말씀하셨는데 기존에 그러면 배를 건조할 때 아예 얘를 넣어버리면 설치비가 많이 세이브를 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을까요?
이제 분명히 더 세이브가 되죠. 우리 shipyard라고 해서 조선소에서 배를 만들 때 아예 설치할 생각으로 그 프레임을 만들어 준다고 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네. 네.
갖다 올려놓고 볼트만 설치하면 되는데, 이제 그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매뉴얼을 드릴 거예요.
아,
이 자이로가 안 쳐질 곳에 어떤 식으로 프레임을 만들어서 주면 저희가 설치를 할 수 있는지, 그래서 그런 도면을 드리면 그 조선소에서 그 도면에 맞춰서 이제 그 프레임, 그 올릴 수 있는 자리만 확보해 주시면 아주 간단한 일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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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만약에 그렇지 않고 지금 사용 중인 어선이나 유선배에다가 이거를 사용을 하려면 이제 설치비가 조금 들기는 하겠지만 가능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조금 더 들긴 하고요. 그런 경우에는 그 갑판 위에 데크 위쪽에 아주 강하게 프레임을 잡고 그 위에다 올릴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네.
물론 배 아래쪽으로 자리를 잡으면 더 확실한 효과를 가질 수 있겠지만, 공장에서는 배 아래쪽에 설치하는 거랑 그 위쪽에, 갑판 위쪽에 설치하는 거랑 아주 큰 차이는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이미 건조되어 있는 배에는 단단하게 프레임을 짜고 그 위에다 올려놓는 방식으로 가능합니다.
아, 네. 효과는,
사이즈가 크지 않기 때문에, 사이즈가 뭐 여기 지금 저 나무 wooden 박스로 되어 있어서 좀 커 보이는데 사실은 요거의 반 사이즈 정도밖에 되진 않습니다.
아, 그러면 설치비를 세이브를 보려면 미리 계획해서 배를 만드실 때 그때 하시는 게 좋고, 기존에 사용하시는 배에도 설치는 가능하다.
예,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다시 저쪽으로 갈까요? 지금 저희가 이거를 켜놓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려야 하는 이유가 있나요?
처음에 <clears throat> 이 안에 자이로가 팽이처럼 돌아가는 회전 모터가 있어요.
네. 네, 네.
이 스피드가 일정 RPM까지 올라줘야 되는데, 그러기까지 지금 저 자이로 기준으로 해서 한 15분 정도 걸립니다.
<clears throat> 네. 아,
그러면 켜놓고 배가 이동하고 목적지까지 갈 때까지 한 뭐 15분 정도 걸리면 도착해서는 바로 자이로를 사용할 수 있겠죠.
네. 아, 예열 시간이 있는 거네요.
예, 예열하고 비슷한 개념이죠.
<clears throat> 그러면 그렇게 예열하고 나서 혹시 얘가 작동을 몇 시간 하다가 쉬어줘야 된다 이런 게 있나요?
미리 이제 모터를 충분한 RPM으로 올려주는 거니까. 아, 그러진 않아요. 예.
아,
계속 사용할 수가 있고요. 지금은 요거는 AC로 지금 작동하게 샘플을 만들어 놓은 건데, 배터리로 작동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AC 220V나 110V로 작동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네.
배에 발전기가 장착되어 있는 배는 AC로 계속 사용할 수가 있고요. 없는 배들은 배터리를 충전해서 뭐 태양열이라든가 발전기나 발전기에서 나오는 인버터를 통해서 배터리를 계속 충전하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배터리보다는 자가 발전이 있는 배가 좋기는 하겠네요.
그러면 훨씬 편하죠. 한 5톤 이상 되는 배들은 웬만해서는 뭐 발전기를 다 가지고 있는 배들이 많아서 그렇게 쓰시는 게 좀 편하실 겁니다.
네. 아, 네. 대표님 아까 질문하려고 했던 게 지유 자이로의 장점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지유자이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 중국에서 제일 먼저 자이로 시스템을 개발한 회사라서 기술적인 노하우가 많아요.
네. 음.
그리고 거기에 또 개발을 하고 계속 개발 연구를 지속해 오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미국 제품만큼의 퀄리티가 올라왔다고 자부를 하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이미 중국 내에서 많은 중국 내 관용선에 많이 장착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이미 검증은 충분히 됐다고 저희가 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다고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자이로를 구동하는 방법 중에 이제 뭐 기계식이 있고 유압식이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유압식 시스템을 쓰고 있고, 또 지유자이로도 똑같은 유압식 시스템을 쓰고 있으면서 유압 컨트롤러나 이런 것들을 뭐 미국 제품이나 이태리 제품이나 세계적으로 검증된 유압 컨트롤 시스템을 다 장착을 하고 있어요.
아, 맞아요. 그거요. 네. 네.
그래서 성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떤 뭐 이태리 업체나 미국 업체나 이런 쪽하고 딸릴 게 없어요. 기술력도 거의 다 따라와 있고.
그러면 대표님 이거 한번 올라가서 직접 시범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이제 이 부하를 안 받을 때 이제 파도가 치면 너울이 오면 배가 이렇게 흔들려요.
네.
이렇게 흔들리는데 저희가 자이로 시스템을 켰을 때는 거의 이렇게 멈추게 됩니다.
네. 힘껏 하시는 거 맞으세요? 아,
한번 제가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clears throat> 제가 뭘 눌러드려야 되나요? 아, 지금 안 움직이시는 거예요?
자, 지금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데 얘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아,
지금 이제 자이로가 지금 작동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 켰을 때,
여기에서 제가 한번 자이로를 한번 꺼보겠습니다.
지금 껐습니다. 지금 제가 움직이는 만큼
어이구, 망가지겠다.
아주, 아주 쉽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근데 제가 뭘 지금 눌러야 돼요?
요 옆에 오른쪽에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네. 오른쪽 이거요? 잠금 장치요?
네. 그러면 지금 안 움직여요.
오.
지금 제가 움직이려고 해도 아예 안, 거의 멈춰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이게 제일 작은 배에 들어가는 사이즈란 5톤짜리 배에.
예, 5톤짜리, 5톤 배에 사용하는 자이로가 지금 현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네, 신기한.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서 있어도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
네.
파도가 치는 날 얘가 이렇게 움직여야 되는데 안 움직이고 있잖아요.
오.
더 이상 안 내려가니까 뭐 이 상태에서 충분히 얘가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균형을, 밸런스를 잡아주니까 훨씬 더 안전하게 조업을 할 수가 있고, 올해 한국에 이제 처음 도입되기 때문에 저희가 현재 동해, 남해, 서해 이렇게 한 대씩, 그리고 제주도에 한 대 정도씩을 저희가 설치할 예정이 있어요.
네, 안 움직이네요. 네. 네. 네.
설치하는 과정이라든가 설치한 테스트 영상 계속 올려드릴 거고요.
네.
빠르면 내년부터는 상용할 수 있도록 저희 가격적인 조율도 많이 해볼 생각에 있고요.
네. 네.
또 그때까지는 공장하고 긴밀하게 협조를 해서 AS라든 부분이라든가 내구성이라든 부분이라든가 설치 이런 쪽에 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저희 공장하고 아주 긴밀히 협조할 생각입니다.
네.
한 내년이나 이제 후년쯤에는 이제 요만한 사이즈를 달 수 있는 모든 배가 안전을 위해서, 경제성을 위해서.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이번에 5톤과 7.5톤에 설치하기 위해서 들어온 케이로스는 선주님과 일정을 잘 협의하고 본사에서 엔지니어가 들어오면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은 늘 쉽지 않지만 이 처음이 없으면 성장이 없는 거라 폴리마린의 처음 시작, 많은 관심과 응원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